지친 하루를 달래줄 어머니의 손맛 그대로. 올바른 재료와 정성 담은 손질. 홍시로 완성한 달콤한 감칠맛. 집에서도 편하게 택배로 받아보세요. 매콤하게 땡기는 감칠맛. 장가네양념게장. 검색창에 장가네 양념게장을 검색해보세요.
이번 예산 삭감 부분, 요 4조 예산 삭감하는 부분에 대한 질문이시라면은 저 4조 삭감하는 게요, 왜 적어가지고 말이 많냐? 자, 예산이 어디서 많이 삭감이 되냐면 4조에 대해서 예비비 삭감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온 거죠. 4조 8천억이나 편성했는데 삭감의 당위성을 주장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근데 핵심적으로 이 예산안 문제도 있는 게 이런 제목으로 올라왔었죠. 이 시기면은 계엄 철회 전입니다. 계엄 발표한 뒤였는데 예산 삭감도 영향이 있는 거예요. 계엄 발표하자마자 무제한 유동성 공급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 즉 지금 예산 삭감에 대해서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상황이 된 건데 첨예하죠. 예를 들어 정부 측 입장에서는 돈 안 풀면 경제위기 온다, 이런 느낌인 거죠. 근데 반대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요, 여기 와서도 계속 이런 댓글 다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집값 폭락하면 나라 망한다. 근데 집값 폭락하면 나라 망해요? 제가 요것을 예시로 든 것이 뭐다? 집값 폭등은 빚을 늘리면서 빚으로 방탕하게 사는 거고, 집값 폭락이 뭐다? 빚 갚으려고 비루하게 사는 거다. 그러니까 내 월급이 300만 원이에요? 근데 여기서 이제 이것 떼고 저것 떼고 비소비 지출 다 떼고 실수령이 200이라고 합시다. 그러면요, 집값 폭등은 뭐냐면요, 100만 원씩 빌리면서 300만 원씩 쓰고 사는 거예요, 월. 방탕하게. 리볼빙으로 뭐 받을 수 있는 한도가 한 2천만 원 정도라고 해봅시다. 그러면은 집값 폭락은 뭐냐면요, 이게 한도가 다 쌓여가지고 비소비 지출이 더 늘어서 100만 원인데 소비를 300만 원 할 수가 없어요. 한도를 다 채웠기 때문에. 그래서 나타나는 게 폭락이고, 이때는 300만 원이 아니라 원금이라도 조금씩 더 갚으려면은 50만 원 가지고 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 생각을 해봅시다. 300만 원 쓸 때가 내가 좀 있어 보여요? 아니면 50만 원 쓸 때가 내가 좀 있어 보여요? 당연히 300만 원 쓸 때보다 50만 원 쓸 때는 훨씬 없어 보입니다. 근데 내가 가처분 소득이 200만 원밖에 안 되는데 300만 원씩 쓰는 건 미친 짓이죠. 내가 300만 원씩 써가지고 요 2천만 원의 빚 한도까지 2천만 원을 꽉꽉 채워가지고 쓰지 않았다면 내가 이렇게 50만 원씩 써가면서 비루하게 살 이유가 없어요. 그죠? 그러면요, 집값 폭등이 문제인 거예요? 집값 폭락이 문제인 거예요? 그래서 집값 폭락해야 된다. 이 이야기는요, 방탕하게 생활해가지고 빚이 너무 많이 늘었으니까 그 빚을 해결을 해야 된다. 언제까지 해결 안 할 거예요? 다음 세대한테 떠넘길 거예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집값 폭락하면 나라 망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은요, 그런 사람들이 하우스 푸어 되고 카 푸어 되는 거다. 그러니까 여기 와가지고 맨날 부정적인 이야기만 한다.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정확히 지적한 댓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죠. 내가 부정적이냐, 니들이 부정적이냐. 정확히 이렇게 댓글 달아주신 분 있잖아요. 상승론자. 집값이 계속 오르고 지금 못 사면 평생 못 사고, 지금 못 사는 사람들의 후에는 평생 집을 못 갖고 가난에 허덕이면서 살아야 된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부정적인 인간이냐, 아니면은 부동산 가격 정상화돼야 된다. 지금 막판에 들어간 사람들이 어느 정도 손해 보더라도 집값이 정상화되지 않으면 나라가 무너질 수밖에 없고, 의식주가 보장되지 않는 나라에서 어떻게 사람들이 살 수가 있냐. 새도 둥지가 있어야 알을 낳는다. 주거가 보장이 안 되는데 애를 어떻게 낳아요? 그러니까 출산율이 이 모양 이 꼴인 거지. 그런 것처럼 말씀을 드리는 부분은 뭐다? 정상화가 되는 게 맞는 거죠. 근데 저기서 지금 예산을 늘려가지고 계속 퍼주고 부동산 쪽으로도 계속 퍼주고 하는 것들이 문제가 굉장히 크단 소리죠. 그러니까 예산안 이야기를 하는데 지금 재정 적자가 계속 늘어나는데 예산을 왜 늘려요? 적자가 늘어나면 긴축 재정을 해야 될 때 아니에요? 근데 그 저 늘린 예산이 대부분 다 어디로 가요? 자산시장으로 다 흘러들어가도록 만들죠. 시작은 부동산이었어요. 말씀드렸지만 시작은 레고랜드에서 시작됐다. 레고랜드에서 PF 문제 터지니까 PF 붕괴가 되게 생겼고, 요거를 막아주기 위해서 대량의 관치금융이 들어갔죠. 대출금리 내리고 채권금리 올라가니까 예금금리 눌러가지고 채권금리 못 올라가게 막고, 은행권에서 채권 발행 못하게 막고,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3%에서 3.5%로 올라가는 상황에서 시중금리가 거의 한 1.3%가량 떨어졌죠. 한국은행은 긴축을 하고 있는데 정부가 시장을 완화를 시켰어요. 여기에, 그죠? 감세 정책 이야기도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에 부자세 감세 하면서 이 명분을 뭐로 잡았어요? 외국으로 빠져나간다. 돈이. 세계는 부자 증세 중이고 우리나라만 부자 감세를 하고 있다. 그렇다고 해서 외국인들이 들어와요? 안 들어오죠. 저런 명분으로 부자 감세 축소한 숫자의 마술, 부자 감세를 하면서 전체 세수 감소액의 74.1%가 기타인데 이 기타는 대부분 부자 감세로 들어갔다. 간접세가 서민들한테 영향을 더 많이 주고 직접세가 부자들한테 영향을 더 많이 줘요. 잡아준 것만 하더라도 몇 갠데 지금. 상속세 최고세율 인하하고 가업 상속공제 확대하고 최대주주 상속세 할증 폐지 등 감세안 담고 있고, 그래서 주요 국가들은 국제적으로 부유세를 도입해서 실효성을 높이는 반면에 한국만 최고세율을 낮춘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고. 땅값이 문제인 거예요. 그거는 상속세가 문제가 아니라 땅값이 문제인 거 아니에요? 그건? 제가 이야기를 하잖아요. 부동산 가격 올라가지고 나라 경제 망했다고. 부동산 가격이 폭등 안 하고 땅값이 정상적이었다면 지금 망했을까요? 공장 단지도 땅값 다 올랐죠, 지금. 땅값이 왜 올랐어요? 부동산 PF를 97%씩 해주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개인이 부동산 시장에 들어가기 때문에 그 개인이 부동산 가격을 올려가지고 땅값이 올라가도록 만든다. 그래서 이거는 상속세 문제가 아니라 땅값 문제가 맞아요. 그래서 부동산 가격 올라가니까 나라 망한다. 제가 계속 그 이야기를 괜히 했던 게 아니고. 그러니까 100억으로 책정해가지고 40억 나와서 망한 건요. 땅값이 100억이 아니라 예를 들어 한 30억만 책정됐어도 충분히 사실 수 있었겠죠. 그래서 땅값이 문제인 거예요, 사실은. 적어도 지금 땅값이 한 반토막은 나야 돼요. 반토막 이상 나야 돼요. 세금이요, 근로소득이 불로소득보다 세금이 더 세면 안 됩니다. 적어도 불로소득이 근로소득보다는 조금 더 세금이 더 나와야 된다는 이 부분은 저는 확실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자 감세에 대한 상속세만 가지고 볼 게 아니라 상속세 외적으로 부자 감세가 많이 들어갔죠. 예를 들어서 상속세를 감세하면 그렇다 칩시다. 근데 왜 양도세 중과를 감세했을까요? 또 뭐 보유세는 그렇다 칩시다. 보유세는 가격이 올라가지고 힘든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면서 여러 가지 이제 간접세를 올리려는 움직임들을 많이 보였었고, 그래서 금융소득에 따른 이런 세금을 투자를 살린다는 명목으로 많이 감축을 시켰죠. 근데 그래서 지금도 나왔지만 세계는 초부자 증세 중인데 우리나라는 부자 감세가 들어갔다고 그랬죠. 그런데 주식시장이 어떠냐? 세계는 주식이 오르는데 우리나라만 떨어집니다. 결국에는요, 경제가 잘 돌아가기 위해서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돈을 잘 벌게 해야지 세금을 깎아주는 게 아니에요. 돈을 잘 벌게 만들기 위해서는 내수시장이 살아나야 되고, 내수시장이 살아나기 위해서는 과잉된 빚을 없애야 돼요. 과잉된 빚을 없애기 위해서는 자산 거품이 당연히 빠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자산 소득이 너무나도 큰 나라들은 양극화가 심해지고 내수시장이 안 좋고 경제 위기가 오고 그 내수시장 안 좋은 것들 때문에 기업이 무너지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상속세보다 더 문제인 거는 땅값. 그리고 또 한 가지 말씀드린 게 뭐예요? 내수시장 붕괴. 빚 때문에 내수시장 붕괴가 되는 거. 이게 핵심인 거다, 결국은. 지금은 긴축을 해야 될 때지 완화를 할 때가 아닙니다. 계속 경제가 안 좋으니까 완화를 해야 된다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정리할 건 정리하고 완화를 해야지 정리 안 하고 계속 완화를 하는 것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수술을 하기 위해서 마약 성분인 진통제를 맞는 건 맞다. 근데 수술을 안 할 건데도 계속 진통제를 투입하는 건요, 마약 중독이에요. 그게 핵심인 거다. 근데 예산을 늘리고 그 예산이 항상 적자가 나고 그 적자가 나는 데서 예비비라는 것은 암암리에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런 쪽에 예산을 늘리고 그러면서 지금 안 그래도 막 무제한 RP 공급하고 이런 형식으로 진행하는 것은 사실 마약 중독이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리볼빙을 계속 늘리는 행위일 수밖에 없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가야 된다. 그걸 하지 않으면 강제로 정리가 된다. 빚을 안 갚으면은 업계 형님들이 찾아오니까 또 빚을 내려고 그러는데 더 이상 빚을 빌려줄 곳이 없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